은하수다방 문 앞에서 만나 홍차와 냉커피를 마시며 매일 똑같은 노래를 듣다가 온다네.
맛있겠어.
와, 크네.
음,
서비스요.
그래.
응?
드세요.
응. 맛있겠다.
음, 맛있어.
응? 음.
이거 모두 맛있다.
이거 먹고 여보. 삼을 넣었다, 삼을.
<laughs> 어때?
야, 이 큰 갈치를 얼마만이고.
맛있어.
응?
맛있다고. 음,
시 갈치 가지고 와서 앞에 가서 나 먹어.
음, 음.
응? 건강식, 건강식.
이게,
나의 팬. 아, 여보세요? 네. 식사합니다. 갈치조림. 나의 남편하고 사랑하는 그애 하고. <laughs> 우리 맛있게 먹고 갈게요. 이리 근순이가 어록을 내한테 하나 남겼거든. 무슨 뭐랜 줄 아나? 어제는 역사고, 응? 내일은 미스테리란다.
음,
오늘은 선물이라네. 그러니까 오늘 이 선물을 우리 즐겨야 된다.
그래.
<laughs> 맛있게 먹고.
좋은 얘기네.
진짜 맛있다.
명언이네.
응?
명언이라.
언니하고 어록 남긴 게 많다 이번에.
어쩌지.
무조건 이거 먹어봐.
음,
또 한 가지 있다. 몇 가지 더 있다. 돈을 버리는 거는 기술이라네. 당신은 기술, 그래 내 딱 떠오르는 게 당신은 기술이더라고.
돈을 버리는 기술이. 음,
또 쓰는 거는 예술이란다.
예술. 음,
그래서 당신은 기술하고 나를 예술합시다. <laughs> 와, 오래간만에 큰 갈치를 먹으니까 내 몸이 주인님 주인님 무슨 홍제 산다.
음, 음.
자, 요 나와다. 내가 당신을 너무 챙기는 것 같다. <laughs> 요리하는 사람은 자기 음식을 가장 즐겁게 잘 먹어주는 게 고맙다. 응? 내가 음식을 즐겁게 먹어야 내 몸 신진대사가 깊어서 활발하게 운동을 한다고. 응? 음식을 먹을 때 즐겁고, 아, 맛있게 먹어야지 이렇게 생각을 하고 먹어야 되지.
그래, 맛있지.
그렇죠? 응? 난 참 내 신체 구조가 희한해.
<laughs>
왜 생각 얹히질 않았고 <laughs> 맛은 적이 없고.
그것도 복이야.
응?
그것도 복이라고.
응. 여보, 나 벌써 밥, 당신 밥 다 먹네.
음,
밥 더 드실래요?
됐어요.
응?
됐어요. 음.
벌써 생선 이런 맛있는 밥 더 먹어도 돼.
아니, 아니, 됐어.
응?
아니, 아니, 됐어.
응?
됐어.
지금 여보 먹는 건 짜외기다. <laughs>
함께 걸어가야 수많은 시간 앞에서 우리들의 약속은 언제나 변함없다는 것을 믿나요?
아, 다. 아, 잘 먹었어요.
내한테다 자꾸 갈라먹다 하나 더 봐라.
맛있어, 맛있어. <laughs> 아니, 됐어요.
아, 나 이 비싼 거 고운 거 이걸 내 어째 남고기 아까워서.
나는 그만 먹고 싶어.
당신아, 그래, 당신.
음.
<clears throat> 이제 좋다 좋다.
매주 금요일 낮 12시 밤 12시 방송됩니다. Delicious Life Olive.